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일일입니다. 이월 일일.
유월 일일입니다. 네.
아, 이월 일일 첫날 아침에 저희가 법원에 온 이유는 어, 쥴리 사건으로 지금 구속영장까지.
네네.
쥴리 사건 구속영장 처음 아닌가요?
처음입니다.
처음이죠. 네. 참, 안해욱 선생이 지금 현재 저희 뒤편에서 지금 저 안해욱 티비 라이브를 지금 하고 있네요.
음. 네.
아, 이 참 구속영장 청구는 정말 어, 지난번에 한번 시도는 한번 있었어요. 시도는 있었는데 이 검찰에서 청구까지 한 거는 지금 처음이라서요.
음.
어, 네.
그렇죠. 일단 그 쥴리 사건은 예, 기소가 돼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거든요.
그럼요.
이제 우리 형사소송법의 대원칙이 그 일단 기소하고 난 뒤에는 그 이 그 해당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진행하지 못합니다.
네.
물론 검찰은 이번에 이제 구속영장 청구한 것은 이제 이미 기소된 사건과 무관을 하다.
음.
안해욱 회장이 그 기소 후에도 저희 방송을 통해서 어, 나와서 그 허위 사실을 어, 또 다른 허위 사실을 얘기한 거기 때문에 에, 이것은 별개의 사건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만은 결국 어, 이미 기소된 사건이나 이번에 영장이 청구된 사건의 가장 핵심적인 쟁점도 김건희 씨가 줄리냐 이거에 집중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렇죠.
예, 결과적으로 경찰이 기소된 이후에도 어, 별건으로 수, 어, 이란 이름으로 다른 사건이라는 이름으로 수사를 하면서 결국 예, 자신들이 부족, 부족했었던 어, 증거를 채우기 위한 어, 이 편법, 꼼수 수사를 저는 진행을 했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우리 안해욱 회장님 저 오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저기서 방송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도 언론에서 뭐라고 자꾸 거짓말을 하냐면 어, 김건희 씨가 유흥업소의 종업원이었다라고 안해욱 선생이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사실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 사실이 없어요. 네.
오히려 안해욱 선생은 유흥업소 종업원 아니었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인터뷰를 했던 사람이에요.
네.
왜냐하면 검찰을 뒷배 삼아서 저희 조남욱과 함께 굉장히 그 친분 가까운 사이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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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그런 얘기를 어, 바로잡는 과정에서 어, 인터뷰를 했던 것인데, 그걸 오히려 유흥업소 종업원이었다라고 안해욱 선생이 얘기를 했다는, 그걸 마치 이제 허위사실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금 어, 이 언론들이 이, 이 사실을 왜곡하고 있다.
음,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사실은 이제 이번에 구속영장이 청구된 사건은 저희하고 이제 방송에서 또 했던 얘기들 가지고 어, 문제를 삼는 거라서 어, 사실 뭐 저희들도 사실 마음이 무겁습니다.
네. 네.
어, 지금 어, 저기 김상진, 김상진이 또 오늘 나타나가지고 예, 오늘 영장실질심사를 받는 안해욱 회장님을 상대로 또 조롱과 모욕을 주기 위해서 출동한 것 같고요.
지금 뭔가 소란이 일어난 것 같은데, 어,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
예, 시민들이 김상진을 만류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에, 몸싸움과 지금 이제 소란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참 집요하네요. 집요하네요. 이런 것까지 신경 쓰고. 역시 김건희 씨가, 어, 아버지, 잠깐, 예, 예, 예.
예, 아유, 참, 안해욱 회장님 이제 오셨네요. 예.
아유, 네.
예, 아, 어떻게 뭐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습니까? 그죠?
잠 뭐 잘 잘 잘 리가 있습니까? 좀 뭐
음,
예.
오늘도 생각도 하고 또 오늘 뭐 재판 그 준비도 해야 되니까.
네.
음.
네.
예.
일단 뭐 안 회장님도 안 회장님이지만, 어, 이번 그 구속영장 심사를 이제 그 또 지켜보고 있는 많은 시민들,
음,
예.
이제 더 걱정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 그래도 한 이만 명 정도가 구속 반대 서명에 그 서명을 한 것 같더라고요.
네. 어.
예, 예.
음.
그래서 오늘 뭐 많은 분들이 그 특히 저의 그 재판에 관심을 가지시고, 그 저도 몰랐는데 그렇게 탄원서를 그 작, 어, 한 이만 명에 가까운 많은 분들이 당시에 그 해주신 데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뭐 이런 것이 뭐 민심이 아니겠느냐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음. 음. 음.
지난번에 한 일주일 정도 하니까 오만 명 정도 되던데, 이번에는 한 이, 이틀 사흘 정도밖에 안
네네.
예, 예, 예.
했죠.
이틀인가, 예, 예,
굉장히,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이만 명이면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요.
예,
음.
어, 그만큼 시민들이 지금 그 김건희 씨 그리고, 어, 윤석열 정권에 대한 그 분노가, 어, 얼마나 참 거센지, 어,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에 언론에서요, 아까도 오시기 직전에 얘기했던 게 유흥업소, 저, 저, 김건희 씨가 유흥업소 종업원이라고 얘기를 했다.
예, 예.
이렇게 자꾸 보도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건 뭐, 그건 저, 그런 말을 한 봐도 이제까지 한 번도 없었고,
네.
음.
그건 뭐 조선일보가 옛날에 뭐 자기들 마음대로 만들어서 뭐 티비 조선 등에서
음.
음,
음.
한 그 이야기고,
음,
음.
그건 내가 그때도 뭐 김건희가 술 먹는다는 소리도 아닌데, 그건 뭐 술을 원래 술을 안 먹어요, 줄리는.
음. 음.
음,
그런데 뭐 저희 오빠가 우리 동생은 술 안 먹는데 술 먹었다 그래도 자기들이 만드는 이야기지 내 입에서 나온 얘기들은 아닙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음.
아, 그러니까 오히려, 어, 안해욱 선생이 그 뭔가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라는 그 프레임을 씌우기 위해서 언론에서 계속 말을 만들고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예, 처음에는 뭐 간단하게 그냥 내가 그 줄리라는 그 김명신을 만난 것이 이제 그 조남부 연회장이었다는 그 이야기만 했는 것인데, 거기 막 살을 붙이고 해서 만들고
음,
음.
거기 살을 붙이고 만드는 그런 구글에 떠 있는 그런 어 뭐 내, 그 댓글들을 그런 그 영상들을 주워서 그걸 전문 공판에서 그, 그 검사 측 증인들이 그걸 가지고 증인이라고 증거라고 지금 나서고 있는 판이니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어 진실이 하고는 좀 많이 그 뭐랍니까 과포장되어 있고 뭐 이상하게 유언비어성이 그 난무하고 있는데 그거는 뭐 저, 저 안해욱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그걸 뭐 비호한다고 하던 뭐 그런 레거시 미디어들이라든지 뭐 그, 그쪽에 그 책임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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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이제 구속영장이 청구된 게 작년 어, 시월인가 십일월 방송에서 그 문제가 됐던 거죠.
음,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찰에 가서 이제 조사를 받은 것도 지금 시간이 꽤 되지 않았습니까?
그, 그 시월 이십칠일 날 받은 거죠.
음. 시월 이십칠일 날.
작년에, 예, 예. 한참 되었는데, 뭐 그냥 그,
예. 우리가 이제 가서 또 박대용 씨하고 저희가 조사받은 것도 작년 십이월 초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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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초였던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좀 지나서 이게 영장이 청구가 된 건데, 이게 수사상 사실은 필요하다고 얘기한다면은 그 조사 직후에 영장을 청구한 게 맞는 거란 말이에요.
음. 네.
예, 예, 그렇습니다.
흔히 뭐 증거인멸을 막기 위해서 영장을 청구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수, 수사 과, 직후에, 근데 지금 두 달씩이나 지나가지고 이 영장을 청구한다는 건 다분히 수사상 필요, 뭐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를 막기 위한 수사상 필요보다는 어, 이제 안해욱 회장님이 그 계속 줄리와 관련해서 얘기를 하는 그 안해욱 회장님이 입을 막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좀 강해 보이거든요.
그렇죠. 음.
우리 안 회장님은 예, 오늘 뭐 영장 실질심사를 앞두고 예, 뭐 말씀은 좀 조심스럽긴 하겠습니다만 이번 영장 청구가 그런 점에서 좀 납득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 굉장히 납득하기 어렵죠. 그 뭐 명예훼손으로 이렇게 영장을 하는 경우도 뭐 거의 없는 말하자면 그 경우고, 특히 뭐 저 같은 이제 그 나이가 많은 노인을 상대로 해서 또 형법상 저촉이 된다 하더라도 영장을 청구하지 않는 법인데, 뭐 전부가 그냥 좀 뭐 요 변호인들이나 물어보면 법조인들이 전부 좀 이례적이다 하는 그런 어 얘기들 하고, 그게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뭐 생각 뭐 갖고 있지 않나 생각하는데, 그건 뭐 지금 여기서 제가 어 말씀드리기는 좀 뭐한데, 요번에도 보면 이제 김광호 청장이 바뀌고, 이번에 그 조지호 그 저 청장이 들어온 들어오고 이십육 일 발령받고 이십칠, 팔은 휴일이니까 딱 이십구 일 날 바로 영장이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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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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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청구됐다는 자체가
예,
음.
그걸 위해서 한 뭐 말해 인사조치도 다 뒤따른 거 아니, 아닌가 하는 그런, 그런 거 되고, 지금 왜냐면 또 어, 법무장관이
아, 새로운, 새로운 청장에.
음, 음.
공석이고 지금 행안부 장관은 그 신임을 받고 있는 뭐 이상민이라는 점을 볼 때 그래서 좀 그런 저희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네. 그, 예, 어쨌든 이제 도주 및 이제 증거인멸 우려와 관련해서는 지금 그 쥴리 의혹으로 그, 어, 원래 서초경찰서, 흥북경찰서 수도 없이 많이 소환 조사를 이제 받았습니다만 경찰의 소환 통보에 한 차례도 불응하신 경우 없죠.
음. 아, 그렇죠. 저는 뭐 수없이 고발당하고 또 수사받, 수사당하고 또 뭐 공판을 받으면서도 한 번도 불출석하거나 또 수사에 어, 어, 임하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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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그러게요.
그리고 작년,
댁이 지금 저 경북 경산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도 서울에서 불러도 즉시 즉시 이제 갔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공, 공, 공판도 벌써 지금 칠 회나 했고,
그리고 뭐,
칠 회 했는 동안에
예, 예.
음,
경산에서 지금 꼬박꼬박 그 공판도 한 번도
네.
예, 한 번도 빠짐없습니다.
빠짐없이 이렇게 성실하게 지금 예, 출석을 해서 수사와 재판을 받고
그리고 지금,
그런 부분을 오늘 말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있는 부분인데, 예.
예, 그리고 지금도, 네, 지금도 알, 뭐, 알아보, 뭐, 아, 아, 알아보니까 지금도 뭐 계속 저 뭐 전국에서 그 저한테 이제 고발이,
왜냐하면 도주 우려가 중요하기 때문에. 음. 음.
음,
고발을 갖다 지금 계속 하고 있는 모양인데, 뭐 그 역, 그, 그 뭐, 이 역시도 내가 수사를 받으라면 아주 성실하게 계속 받을 작정으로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더군다나 이제 그 도주 우려와 관련해서는 지금 이제 안 회장님이 <laughs> 경산에서 그 노모를 또 지금 병석에 누워 있는 유독한 노모를 지금 모시고 계신단 말이에요.
음. 아,
예, 예.
그런 이제 노모를 사실은 버리고 도망을 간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게 말이나 되는, 예, 그러니까 이게 인륜에 반하는, 예, 네.
너무가 많이 편찮으시네. 음.
그거 말고도 저도 나이가 지금 이제 팔십 다 된 노인인데 제가 어디 뭐, 뭐 아프리카로 가겠습니까?
네.
<laughs> 뭐 나, 남미로 가겠습니까?
아이고.
그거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그, 예, 강진구 기자님도 이미 두 번이나
예.
예.
그 구속영장 때문에 유치장에 그때 수감이 됐었잖아요.
예. 예, 더군다나 이거는 사실은 이제 이십 년, 어, 거, 이 경-, 검찰이나 경찰의 표현들이라고 얘기한다면 이십 년도 더 지난 일입니다.
네. 네.
인멸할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음.
그렇죠. 기억을 지울 수 있는 방법은 없죠.
예.
기억을 네. 그대로 살아있는데. 근데 지금 그때 경, 유치장 경험도 해보셨지만 오늘 또 유치장 수감이 또, 또 되셔야 돼요.
예. 예. 음.
어떻게 보면.
예.
음, 그렇죠.
네.
그 굉장히 정말 잔인한 기억이 될 겁니다.
너무 잔인해요, 진짜. 네.
아, 이게 끔찍한 경험이에요, 이게. 그래서 어, 저는 이 상식적으로 정말, 어, 도저히 형사소송법적으로도 이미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을 유사한 사건으로 다시 수사해가지고 영장을 청구하고 이십 년 전의 일들을, 어, 이제는 기억에 밖에 남아있는 없는 사건을 증거인멸을 하겠다라고 또 노모를 모시고 있는 그, 그것도 지금 굉장히 지금, 에, 병이 위중한데 노모를 모시고 있는 아장님의 도주 우려가 있다라고 하는 이미
음. 아니, 그런데 대통령 영부인만 아니라면 이게 이렇게까지 일이 이게 확장될 일이 아니잖아요.
예, 예.
어,
네.
결국은
대통령 영부인이 아니었으면 그 줄리는 지금 무고죄로 감방에 가 있겠죠.
음. 네. 그, 네, 그리고 오늘도 지금 이제 안해욱 회장님을 뭐 조롱하고 모욕하기 위해서 저 이 김상진, 예, 김상진이 왔는데 김상진이야말로 사실은 거의 매일 입으로 좀 죄를 짓고 있는 반인륜적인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인간입니다.
네. 뭐, 예. 네. 그렇죠. 네. 네.
이태원 그 저기 유족들 앞에서도 그 찾아가서 그 조롱을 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 소환 조사 한번 하지 않고 있는, 예, 경찰이 안해욱 회장님에 대해서만 어, 이렇게 그 예, 줄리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어, 본인은 어쨌든 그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진실이 있고 그게 이제 언론 어, 기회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본인이 생각하는 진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을 마치 무슨 뭐 재범의 우려, 뭐 반성의 빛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로.
그런 게 사실 심각한 거죠. 예. 음. 근데 아까 전에 이제 무고죄 얘기를 하셨잖아요.
음. 네.
김건희 씨 무고죄 얘기하셨는데 김건희 씨는 무고죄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음. 김건희 씨는 단 한 건도 직접 고발한 건이 없습니다.
예, 고소한 건이 없죠.
음.
직접 고소한 건이 단 한 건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무고죄 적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말은 다시 말해서 본인 스스로가 무고죄 위험을 피하려 했다라는 의심을 사기 충분하다고 봅니다.
네. 음. 음. 네. 지금 시간이 어떻게
네.
예.
되십니까? 그래서 이제
네, 이제 곧
아직,
가봐야 될 시간인가?
들어가야 되죠? 어떻게 되나요?
아, 아직 조금 시간.
아직.
시간 좀 있나요? 네, 네, 네.
네.
자, 어떤 그, 이 참, 이 검찰이 청구까지 할 줄은 저희가 정말 그 상상을 못 했는데,
음. 음.
예.
너무 이제 이런 그, 어, 지금 이 시점에서 청구를 했다라는 것은 사실 김건희 씨가 지금 이제 두문불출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음. 네.
예.
이런 상태에서 청구를 했다는 것은 정치적으로도 김건희 특검법 그리고 디올백, 명품백, 어, 인해서 굉장히 수세에 몰린 국면에서 국면 전환을 하기 위한, 어, 그런 청구가 아니었나라는, 어, 생각이 자꾸 들어요.
음. 음. 예, 국면 전환용. 음. 그렇죠. 그래서 마치 이제 안해욱 회장님이 이제 오늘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마치 이제 영장이 이제 이게 청구되는 것만으로도 그 김건희 씨에 대해서 지금 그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여러 건들이 전부 다, 다 이런 줄리건처럼 다 이렇게 그, 어, 무책임한, 예, 그 의혹에 불과하다.
네. 음, 음, 네.
뭐 이런 식의 그 물타기, 그런 식의 이제 여론 호도 효과들을 노린, 예, 그런 다분히 그 정치적인 의도를 가진 영장 청구가 아닌가 이제 의심이 좀 되죠.
음, 음.
예.
그리고 김건희 씨가 두문불출하기 시작했던 시점이 전에 기억나시겠지만 네덜란드 갔다 오고 난 뒤부터예요.
네.
그게 지난번에 그 줄리 그 첫 번째 증인신문 재판이 있었잖아요.
음.
그때가 십이월 십이일이었고 두문불출하기 시작한 게 십이월 십삼일부터입니다.
음. 음.
줄리 재판 당시 그 증인신문 기억나시겠지만 그 변호사들, 김건희 씨 측의 변호사들이 나와서 굉장히 그 실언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줄리가 진짜 아니야?
음.
라는 그런 생각이 재판에 참석하셨던 분들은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특히 어, 대학원을 다녔는데 우리가 야간 대학원 다녔어?
그렇습니다. 음. 음.
이런 거를 어, 얘기했다는 걸 최지우 변호사가 얘기를 해버렸어요.
음. 예. 예, 친구가 그 뒤늦게 같이 대학원을 다녔던 친구가 어, 우리가 다녔던 건 야간이야, 주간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그제서야 기억을, 아, 우리가 다녔던 게 주간이 야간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어. 어. 네. 그러니까 수업 내용은 기억이 안 나도요.
예.
야간인지 주간인지는 확실히 기억하는 게 대학원 특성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기억을 가지신 분들의 얘기는 어, 무조건 맞고, 그 자신의 사실상 그 아니 뭐 거의 이, 어, 본인의 모든 걸 다 걸고 사실은 이건 어, 예, 증언을 하신 분들의 그 기억은 어, 다 거짓말이고, 근데 이런 거야말로 예, 정말 전형적인 예.
네. 음. 음.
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까지는 뭐, 뭐, 어, 검, 경찰과 검찰이 지금 뭐, 어, 맹목적인 말하자면 그 추종을 해서 명령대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우리가 그래도 어, 최후의 정의의 보루가 그 사법부니까 사법부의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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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현명한 판단이 있을 거로 그렇게 어, 믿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재판부는 저희가 지금 처음 듣는 분이에요. 그죠?
네, 저도 그 처음, 처음 듣는 분인데,
심사, 네네. 뭐 혹시 이제 우리가 어, 한번 경험했던 분이 아닐까 했는데 다른 그 처음 듣는 분이라서 지금 어떤 그 판결을 할지는 지금 뭐, 어, 할 줄 모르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 사건을 좀 선입견 없이, 선입견 없이 영장 판사 다 하신, 실질 담당하시는 판사가 좀 우리 안해욱 회장님에게도 그, 어, 공정한 방, 그 방어 기회를 주고, 예, 충분한 오늘, 어, 신문, 어, 시간이 좀 진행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소명이 뭐 된다고
음,
음?
봅니다. 뭐 사안이 복잡한 것도 아니고
음, 음,
음,
그 뭐 영장 청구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논리도 보면 좀 잘못된 부분도 있고
음.
음,
좀 그런 게 있으니까
어, 어, 예, 예.
음, 음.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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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
아, 네,
이제 시간이 돼서 이제 아무래도
다 시간이 다 돼, 들어가야
네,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됩니다. 예, 예.
예.
네네,
어쨌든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우리 저
예.
네,
안해욱 회장님을 응원하고 계십니다.
예, 예.
음,
예, 꼭 힘내시고, 그래서 오늘은 다시 또 잠시 그 유치장에 수감이 되는 그런 고초를 겪으시긴 했지만, 예, 자유의 몸으로 다시 시민들하고 만날 수 있기를, 예,
음.
네.
꼭 기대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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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오- 오늘 밤에 하여튼 그 밤이 될 것 같아요.
네.
열한 시나 열두 시쯤 될 것 같은데 그때쯤에는 어, 시민들에게 어, 진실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어, 보여줄 수 있는 이 모습 그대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예. 음. 예.
네.
예.
네, 네.
예,
자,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네, 네.
네.
예, 예.
어, 어, 예, 예. 아유, 선생님, 예, 예, 어떻습니까? 예.
네.
회장님 질문 있습니다.
예.
시민들이 구속 적부심사 후에 그 대기할 관할 경찰서가 어딘지 궁금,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지금 참 모릅니다.
어, 그건 모르죠.
세 군데 뭐 중에 하나라고.
네. 세 군데 중에 하나로 정해.
그러니까 그건 늘 그런데 세 군데가 어딘지
그러니까 그 그거는 나올 때 알려주더라고.
그 서대문, 남대문, 용산으로 가요.
네.
서대문, 남대문, 용산이요.
예. 예.
힘내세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영장 청구를 휴대폰 하려고 했는데 안 받았다는데 내가 통화한 기록이 하나도 없어요. 그 사람들하고.
아니 그 누가 그런 사람 경찰에 이름을 얘기했대요.
음.
안해욱! 안해욱! 안해욱!
김건희 여사님이 그 접대부였다고 생각하십니까?
접대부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혹시 뭐 쥴리 발언 허위라는 경찰 주장에 좀 수긍하시는지요?
그건 아니죠. 저희는 아니죠.
뭐 관련 주장 근거나 이런 것도 혹시 설명
왜 고소는 본인이 못합니까?
지금 여기서 밝힐 수는 없고 각자 소명할 겁니다.
본인이 직접 하십시오.
오늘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떻게 설명하실 건지?
쥴리 증인! 이 사람이 나타났어!
오늘의 뭐
야, 쓰레기 언론들!
구속영장 청구의 취지에 아주 뭐 단순한 얘기밖에 없기 때문에 좀 억지적인 억지스러운 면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 소명을
왜 똑바로 못해, 임마! 야, 연합뉴스, 케이비에스, 이 와이티엔!
지금 오늘도 영장이 좀 기각될 거라고 보시는지요?
그렇게 자신 있으면 본인이 떳떳하게 나와서 고소하십시오.
그렇게 될 거로 믿고 있습니다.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줄리야, 네가 직접 나와라! 구속하라!
방정이요.